네, 마더텅 268쪽 15번입니다. 15번. 자, 금속판 A랑 B가 있고요. 그때 여기는 진동수, 쏴주는 빛의 진동수고 이거 이제 람다, 드브로이 파장 값이네요. 그리고 AB의 한계 진동수가 각각 이거래요. 그죠? 그렇다면 이 F가 몇 F0인지부터 일단 밝혀내야 될 것 같아요. 자, 얘 여기 똑같죠? 물질파 파장이. 그럼 일단 람다는 P분의 H MV분의 루트 2M 2K분의 H죠. 자, 그럼 이제 전자니까, 광전자니까 일정한 거 지울게요. 요거, 요거, 요거 안 변해요. 그럼 얘는 결과적으로 루트 2k분의 1에 비례한다는 뜻이에요. 그러면 여기 똑같은 y 값을 가진다는 건 운동에너지가 같다 라는 얘기입니다. 그럼 운동에너지가 같을 때, 자, 광전효과식 쏴주는 빛의 HF를 하자. 에너지에서 이렇게 하겠다. 쏴주는 빛의 에너지에서 이함수를 빼면 2K 값이 되죠. 지금 이게 같은 거니까, 자, 이렇게 식을 세우는 겁니다. 자, A는 이걸로 써줬죠. 빼기 얘의 한계진동수는 이거니까 요거. 자, B는 이걸로 써줬죠. 빼기 얘는 한계진동수가 2F0니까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F는 우리가 안 그래도 저 그림으로 유추할 수 있듯이 3F0였던 겁니다. 되죠? 그 다음에 이제 이걸 구했으면, 네, 이제 얘랑 얘를 A에서 두 점 저걸 비교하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일단 운동에너지를 구하고 루트 씌워서 얘를 구해야겠다. 자, 그러면 A 여기랑 여기에 운동에너지 비율을 구해야 돼요. 얘부터 할까, 얘부터 할까? 아, 이렇게 할게. 그럼 여기 1번, 2번으로 할게요. 자, 그럼 1번은 2HF0로 쏴줬고, 그래서 HF0를 뺀 만큼 운동에너지가 나왔어요. 아, 이게 2K1. 자, 2번은 3으로 쐈고 뺀 만큼 운동에너지가 나왔습니다. 그럼 운동에너지 비율이 몇 대 몇이죠? 그쵸, 1대 2입니다. 그러면 루트 운동에너지 비율은? 그렇죠.
이거 뒤집은 게 람다 값이죠? 그러면 람다 1번이니까 2대 람다 1. 그러니까 얘가 람다 2고 얘가 람다 1이에요. 요게 루트 2대 1이다. 근데 문제는 뭘 찾으래요? 1대 2죠. 네, 정답은 2번입니다.